살펴봤고 오늘 새로운 본문에 들어가겠습니다. 제목을 한번 같이 보면요. Intangible Cultural Heritage입니다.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무형 문화 유산, 무형 문화 유산, 만질 수 없는 문화 유산을 가리키는 내용인데 어떤 내용으로 우리를 만나게 될지를 한번 살펴보면, 자, 이 글이요, 이렇게 소제목들을 예쁘게 달아주셨는데 이런 소제목들을 가지고 쭉쭉쭉쭉 이어가면서 한 4개 정도 각 국가의 독특한 문화유산, 이걸 알면 여러분 박식해지는 거고 혹시 이 해당 국가에 갔을 때 또는 뭐 조사해서 알게 됐을 때 굉장히 반가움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동기부여를 하면서 첫 번째 단락 같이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부분을 보면 이 첫 부분에서 문화유산의 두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두 가지 뭔가 다른 유형이 나와요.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힌트는 초반과 요 중반 요 두 문장 사이에 있는데 선생님이 8초를 드리겠습니다. 문화유산에 두 가지 뭐가 있다. 빈칸이 있지만 찾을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시작. 네, 찾으셨나요, 여러분? 네, 만만치 않았죠. 선생님, 여러분 아마 무형을 배웠으니까 유형, 무형을 떠올렸을지 모르는데 그런 표현이 있기도 하고 또 하나는 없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는데 이게 눈에 띄었을 거예요. monument가 뭐였죠, 아까? 마음속에 떠오르는 거 기념물. 아, 하나는 눈에 딱 들어오는 만질 수 있는 기념물. 또 하나는 여러분, 또 하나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들인데 무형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생활 전통. 생활 전통이라는 거는 삶의 방식이니까 또 만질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유형은 아, 여기 나온 텍스트 그대로는 기념물, 그 다음에 생활 전통. 속뜻은 유형, 무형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같이 읽어가 봅니다. When we talk about a country's cultural heritage, we tend to view it only as monuments 까지 보면 우리가 한 나라의 문화유산을 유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tend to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Tend to view A as B, A를 B라고 간주하다, 보다. 그래서 view 대신에 여러분 view A as B를 잡으라는 표시고요. view 대신에 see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럼 그것을 기념물로만 우리는 생각한다는 얘기죠. 기념물로만. 그건 뭘까요, 여러분? 이런 대명사 지칭을 꼭 찾아가야 돼요. 우리가 학교 내신 공부할 때는. 그러면 여기서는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그렇죠. A country's cultural heritage가 되겠죠. 한 국가의, 한 나라의 문화유산이겠죠. 이것을 우리는 기념물로만 본대요. 기념물이 뭐지? 예를 들어야 될 텐데 중간에 이렇게 쓰이는 표현은 such as가 되겠죠.
선생님, such as 외워야 되나요? 아니요. 전혀. 선생님이 such as의 느낌을 확실히 알려주려고 빈칸을 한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이냐? The pyramids in Egypt, 이집트의 피라미드 또는 경복궁 in Korea, 한국의 경복궁 같이 딱 보이는 건축물, 이런 거 기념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념물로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사실은 자, 선생님이 in fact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인데 in fact는 앞의 내용을 이어가면서 강조할 수도 있고 약간 각도를 뒤집으면서 근데 말이야, 사실은 좀 다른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어쨌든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n fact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 여기서부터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필자가 이 단락을 통해서. 그래서 in fact it also includes the living traditions. 아, 이런 기념물만이 아니라 생활의 전통, 생활 전통까지도 포함하는 거구나. 우리 국가의 문화유산이라는 것이 생활 전통. 그럼 어떤 사람, 누구의 전통이냐면 traditions of people, 사람들의 생활 전통이겠죠, 당연히. 이것 또한 그 예가 나와 있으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such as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길게 나열될 때 such as 명사, 명사, 컴마로 쫙쫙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생활 전통의 예가 뭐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즉 무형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서는 생활 전통의 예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 여러분 이 부분을 얘기하면 되는 거죠. 뭐가 있냐면 oral storytelling, 구두로 하는, 말로 하는 스토리텔링. 그다음에 performing arts는요, 공연 예술입니다. performing arts, 공연 예술. rituals 아까 뭐였죠? 그쵸, 의식. 아, 그리고 여러 가지 의식들. and festivals, 그리고 축제들. 이와 같은 생활 전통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These are a country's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그래서 아, 지금 제목이 cultural heritage죠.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무형문화유산. 이것들이 방금 지금 얘기한 것들이 한 나라의 무형문화유산입니다. intangible 정도는 여러분이 쓸 수 있어야겠죠. 여기서는 생활 전통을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뒷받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입 부분을 잘 읽고 있어요. 무형문화유산이 있고 유형문화유산이 있다. 그런데 우리는 무형문화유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얘기를 해볼 거다라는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장면은요. 유네스코가 무형문화유산을 보존하려는 이유가 뭔지 첫 부분에 나와 있는데 만만치는 않습니다, 여러분. 첫 문장 세 줄이에요. 이걸 해석하면서 이 답을 찾아보세요. 우리 8초 드리겠습니다. 시작.
네. 좀 하다가 좀 끊기는 친구들도 있죠. 그렇죠? 한 번에 해석을 완벽하게 하기는 힘들어요. 자, 괜찮아요. 그래도 첫 부분에 여러분이 동사를 잡았으면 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An understanding of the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of different societies will promote cultural diversity and encourage respect for other ways of life. 자, 이렇게 잘 읽었는데 주어 부분을 해석을 해볼게요. 무엇에 대한 이해냐면 무형 문화 유산. 각기 다른 사회들, 그러니까 여러 사회들이, 국가들이 다 다를 텐데 다른 사회들의 무형문화유산에 대해서 잘 이해하면, 이해가 주어입니다. 동사가 두 개인데 얘들아 뭐지? promote야, will promote야. 또 하나는 뭐지? will에 걸리는 거? 그렇죠. and로 여전히 encourage죠. 그래서 이것을 잘 이해하면 증진시킬 거래요. 촉진할 거래요. 뭐를요? 문화 다양성을 촉진할 거래요. 왜냐면 문화 다양성이 촉진되려면 다른 문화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나라에서는 결혼식을 이렇게 하는 거야. 다른 나라에서는 뭐 학교 수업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문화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화 다양성을 촉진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병렬 구조로 will에 걸려서 will encourage respect for other ways of life니까 우리와는 다른 방식, 다른 삶의 방식에 대한 존중을 또한 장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 알아야, 상대방의 문화를 알아야 존중을 할 수 있겠죠. 모르는 상태로 난 너희를 존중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유네스코가 무형문화유산을 보존하는 이유라고 다음 문장에서 이어집니다. 그래서 that이 바로 앞문장 내용 전체를 가리키는 거겠죠. That is why. That is why 다음에 여러분 that is why가 있고요. That is because가 있는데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Why 다음에 because 다음에 나오는 것이 다른데 that is why 다음에는 여기가 the reason이 생략됐겠죠. That is the reason why. 그러니까 이게 이유예요. 그러니까 that is why 다음에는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That is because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이유가 나옵니다. 이것도 정리해두면 독해가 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세요. 그래서 that is why 다음에 결과. 그래서 다음과 같은 유네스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유네스코. 유네스코는 United Nations Educational, Scientific and Cultural Organization이거든요. 어쨌든 여기 C가 cultural이니까 지금 문화와 관련된 것이 딱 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네스코가 그래서 be devoted to, 방금 공부했던 거 be devoted to 명사 ing 동명사 형태. 그래서 중요한 무형 문화 전통을 보존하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보존을 계속 해줘야 그 사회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고 세계 각곳 각곳의 문화 다양성이 지켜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있나요? 네, 그렇게 같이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받고 세계 각곳의 문화 전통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문제 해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건지를 이 부분에서 필자가 도입하면서 얘기를 잘 해주고 있으니까 같이 읽어보면요. The following cases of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designated by UNESCO share two common 해서 읽어보면요. 아, 무형문화유산의 다음 사례들이, 다음 어떤 케이스들이. 근데 이 무형문화유산은 유네스코에 의해 지정되어 지정되어. 이 무형문화유산 입장에서는 지정되죠. 그래서 PP를 쓴 겁니다. Designated, designated by UNESCO. 에 의해서, 유네스코에 의해서 지정되었는데 다음 사례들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 공통점, 특성을 여러분 아까 공부했는데 F로 시작하는 거 기억나요? Feature. 근데 두 개니까 two common feature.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여러분 뭐죠? They are all performing arts. 그래서 지금 소개할 것들은 다 공연 예술이라는 것이고요. 공연 예술, performing arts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they are related to the lives of ordinary people. 그래서 아, 이것들은 모두 일반 평범한 사람들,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과 관련된 겁니다. 무슨 특권층의 과거에 뭐 귀족들의 문화 그런 게 아니고 평범한 사람들의 삶에 관련된 것이고 공연 예술인데 이것들이 유네스코에 의해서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으니 한번 같이 알아보자, 이런 도입부의 내용으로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선생님이 필기로 정리해드린 that's why 다음에 결과, that is because 다음에 원인, 이유 같이 살펴주면 독해가 빨라질 수 있고요.